특별 제작 트로피와 백이십만 원 상당 공기청정기 증정. 에스케이 로맥 KBO 리그 통산 삼만호 홈런 작렬. 대전는 연합뉴스 이진욱 기자는 십일 오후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열린 프로야구 한화와 에스케이위 경기 일 회 초 이 사 일 루 에스케이 사 번 타자 제이미 로맥이 홈런을 날린 뒤 일 루로 향하고 있다. 로맥은 KBO 리그 통산 삼만 호 홈런을 기록했다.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 씨아이티와이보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서울는 연합뉴스 배진남 기자는 KBO 가 리그 통산 삼만호 홈런을 터트린 에스케이 와이번스 제이미 로맥에게 기념상 을 수여한다고 이십구일 밝혔다. 시상식은 칠월 일일 인천 에스케이 행복드림구장에 서 열리는 엘지 트윈스와 에스케이위 경기에 앞서 연다. 로맥은 지난 십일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한화이글스와 치른 경기에서 일 회 초 상대 선발 윤규진을 상대로 이 점짜리 아치를 그려 KBO 리그 통산 삼만 번째 홈런의 주인공이 됐다. 케이비오는 로맥에게 특별 제작한 기념 트로피와 부상으로 백이십만 원 상당의 공기청정기를 증정한다. 시상은 정운찬 KBO 총재가 한. 다 KBO 삼만호 홈런 트로피, KBO 제공는 연합뉴스 에이치오에스유이 골뱅이 와이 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구일 열 시 십 분 송고.